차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냥
차박.
예, 대충대충 아무거나 그냥 하는 입니다. 예. 오랜만이죠? 유튜브를 하기엔 눈이 너무 안 보여. 이거 아니잖아. 밑에 거잖아. 이거 봐. 눈이 안 보여서 유튜브 못 한다니까? 어디요? 됐다. 가만있어봐. 상은 꺼내야 되는데 상도 필요 없지. 그냥 먹어. 먼지 하도 물어 뜯어가지고 입을 이게 막을 해놨어요. 예, 미치지 않았고요. 예. 후딱후딱 빨리 먹고 오늘의 컨셉은 컨셉이 어디서 그냥 하는 거지. 그냥 막 하는 거야. 막. 상을 꺼내기가 귀찮네. 상이 어디 있더라 근데? 상이 있긴 해. 차에 항상 싣고 다니니까 덜그럭 덜그럭 거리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신속하게 차박을 할 수 있잖아요. 부럽죠? 하지마 차박 하지마. 큰일 나 죽어. 여름에 너무 죽어. 지금 몇 도요? 차에 지금 에어컨을 켜놔서 30.4도밖에 안 돼. 이 정도면 뭐 한겨울이지. 원스 여기 올라가 있어. 그렇지. 과자 먹고 있어. 과자 먹고 있어. 술은 당연히 레몬소주 한샷! 천도복숭아 먹을게요. 그리고 교촌 다 식었어. 이거 식으면 맛없는데 집에서 가까운 그냥 교촌에서 한 마리 시켜서 가져왔습니다. 딱 먹고 자자. 가만있어봐. 무 이거 쏟으면 차박 끝. 쏟으면 그냥 가는 거야. 어? 국물이 많아서 이거 어떡하나. 그래도 교촌은 이거 잘 열리는 편이니까. 예? 어? 갈 뻔. 집에 갈 뻔. 아, 알아서 내리고 갈게. 이게 또 손에다 하면 그 냄새가 너무 싫어. 식초 냄새. 먹을 땐 좋은데 냄새는 싫어. 식초 냄새 너무 싫어. 오늘 말 많을 예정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말 많은데 뭘, 이 새끼야. 요만큼만 따? 그러면 이게 덮여. 이거 봐. 이것도 싫어. 너무 싫어. 아휴. 자, 이제 먹어봐. <laughs> 한 잔 때릴게요. 이거 광고 아니니까 너 저리 가. 이씨. 젓가락은 하나 있어야지. 문명인이니까. 모시기 있나 이거 쉽게. 모시기를 11월 12, 1, 2, 3, 4, 5, 6, 7 9개월 만이네. 아유, 1년 채울걸. <laughs> 오랜만입니다. 한 잔 때리시죠. 날씨도 더운데 시원하게 레몬소주 한 잔 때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오늘 잘 타셨다. 다리를 하나 뜯을게요. 아유, 식었어. 그럼 미지근하지만 맛있어. 배고프니까 뭘 먹어도 맛있지. 배고파. 알았어, 한 잔 더 해. 아우. 멈출 수가 없어. 아, 날개 먹어. 날개 먹고 바람 펴.
여자가 없이요. 조명빨인데 여기 부질없어. 손을 써야겠네. <laughs> 죄송합니다. 문명인도 손을 써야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해서. 아, 그나저나 이거 사흘 안 닦았네. <laughs> 어? 몇 개월 동안 지금 차에 있었는데 깨끗한 거 봐. 이렇게 깨끗해요. <laughs> 지금이라도 닦으면 됐지. 아이, 먼지 없는 것 봐. 어? 뻥이야. 먼지 겁나 많아 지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해. 괜찮아. 내가 죽지 뭐. 아이고. 아, 근황 토크 이어갈게요. 지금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고요. 시작한 지 이제 2개월 좀 넘었어요. 예전에는 주 5일 근무라 그래도 토요일, 일요일 시간이 있어가지고 차박도 할 수 있었고 뭐 유튜브를 그래도 조금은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6일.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고 솔직히 촬영은 어떻게 어떻게 하겠는데 편집이 엄두가 안 나요. 일 끝나고 오면은 씻고 유튜브 좀 보다가 이렇게 잠이 듭니다. <laughs> 새벽같이 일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또 일찍 자야 돼요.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잠을 자죠. 아우, 솔직한 마음으로 유튜브도 병행을 하고 싶은데 몸이 힘들어. 직장 다니면서 유튜브까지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단하다고 저는 느낍니다. 아, 내가 게을러서 그런가? 라고 생각하기엔 너무 힘들어. 그분들도 다 힘든 거 참고 하는 거겠죠? 시간이 안 나. 그분들도 잠잘 시간 줄여서 하는 거겠죠? <laughs> 뭐래. 제가 산속이나 섬마을에 가서 산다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지만 이게 있어야 가지. 산속에 들어가든 섬마을에 들어가든 이게 좀 있어야 되죠. 근데 지금 <laughs> 돈이 없어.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지금 완전히 제로 세팅이 지금 된 상태고요. 이제부터 몸 되지. 다 늙어서 몸 다 골았는데 이제부터 몸 됩니다. <laughs> 야! 그거 좀 비싸 먹지 마. 애껴야지. 돈을 빨리 모아야 돼요. <laughs> 당연한 얘기를 왜 자꾸, 어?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니까 말 잘 안 나오네. 젊었을 때 열심히 일을 했었어야 돼. 젊었을 때도 일을 했어. 열심히 일을 안 한 거 아니야. 열심히 했어. 다 까먹어서 그렇지. <laughs> 아우, 어지러워. 취했어. 여러분도 저랑 돈 같이 모아요. <laughs> 돈이 이제 어느 정도 모이면 땅을 보러 가든지 집을 보러 가든지 살 곳을 찾아. 아니지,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찾아? 그러면 목표를 딱 세울게요. 아니야, 목표를 못 세워. <laughs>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제 의사와 달리 일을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그 위험성도 있어요. 앞일을 모르는 거야. 섣불리 주둥이 놀리지 마. 화이팅! 더운데 화이팅! 오늘 고기를 먹고 싶었는데 살치살이 안 보여. 입이 고급이라 또 살치살 아니면 또 안 먹으니까 우리는 또. 에? <laughs> 우리 레이 고기를 안 구워줬더니 기름이 빠져서 삐그덕 삐그덕 그리고 잡소리가 너무나. 고기를 구워야겠어 안에서. 우리 레이 귀뚜라미 소리도 너무 나고 얘가 힘이 없어. 주인은 힘이 센데 말이지. <laughs> 에이? 힘이 없어요. 빌빌빌빌. 에어컨 키면 그냥 빌빌빌빌 귀뚜라미 소리.
아이고 그냥 요즘에 그 레이 전기차가 또 잘 나왔다는 그 소문이 있대. <laughs> 아니야, 돈 모아야 돼. <laughs> 집이 먼저지 차가 먼저가 아니잖아요. 나는 빨리 산속에 들어가거나 바닷가에 살아야 돼. 그런데 가서 유튜브 열심히 해가지고 돈 좀 바짝 땡길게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예. 그때 되면 그냥 산삼도 캐고 더덕 캐고 막 산에서 멧돼지 차고 넘쳐. 컨텐츠는 걱정하지 마. 걱정을 내가 해야지 왜 구독자분들은 걱정을 안 해. 어? 너나 걱정해. 빨리 가야지. 잊혀지기 전에 가야 되는데 지금 되게 많이 잊혀진 것 같은데 괜찮아? 결혼도 해야 되는데 <laughs> 결혼을 못할 것 같고. 어? 빨리 포기해. 아무튼 요약하자면 전 재산이 제로 세팅돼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있고 2개월밖에 안 됐다. 굉장히 힘든 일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고 그로 인해 유튜브를 못한다 라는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 하늘 너무 이쁜 것 같아. 아, 천도복숭아는 올해 들어 또 처음 먹어보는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어? 역시 너무 맛있어. 잘 샀네. 저번 주에 자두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5월달이야 6월달이야. 아, 그때 앵두 나왔을 때 마트에 딱 요런 컵에다가 요만큼 담아가지고 3,000원에 나온 게 있어가지고 딱 술안주로 샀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 미친 줄 알았어. 한 통을 다 먹었어. 그 씨 빼면 별로 안 되니까. 근데 그 앵두는 딱 한철이잖아. 딱 그때 시골에 내려가면요, 여기 시골이지만 <laughs> 예? 심을 게 뭐냐. 자, 보자. 앵두 무조건 심어야 되고요. 살구, 자두, 전라도 자두, 오디, 산딸기 심어야 돼. 산딸기. 그냥 딸기 말고 산딸기. 그리고 토마토. 또 뭐 있지? 모루랑 포도 심어야 되고, 사과 심어야 되고, 배 심어야 되고, 다 심어. 다 심어. <laughs> 다 심을 거야. 아우, 너무 좋아. 해가 떨어져 버렸어요. 오늘따라 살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더워서 닭이 살이 없나 봐. 어? 다리가 왜 두 개밖에 없지? 어? 교촌 원래 다리 4개인데. 제 다리 몇 개 먹었어요? 이따 세 번 다 교촌 너네. 어? 자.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야, 붙어, 붙어. 빨리, 빨리 붙어. 아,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아이씨, 좀 아늑하네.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인생이? 아, 차박 세팅이요. 파이프로 다리를 만들었잖아요, 앞뒤로. 근데 이 상판에다가 바로 다리를 붙이는 걸로 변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다리는 와 있어요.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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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유, 이게 지금 제 몸 상태를 표현한 거예요. <laughs> 요걸로 변경을 해보려고요. 제 영상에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는 게 차박 평탄화랑 차박에 관련된 거 제작하는 영상이지 차박 영상이 아니에요. 조회수가 안 나와요. 옷 벗는다. 나도 비키니 입어. 아예 상판에다가 이거를 해놓으면 튼튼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뒤에다가 하고 긴 발은 두 개는 앞에다가 두 개만 하면은 짱짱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제가 쇼츠로 아마 제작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내년에? <laughs> 아, 취한다. 먹고 자자. 아, 그 얘기를 빼먹었네. 무거운 얘기를 해야 되나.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업로드한 게 10월달 정도 될 거예요. 그때쯤에 제가 퇴사를 했고요. 지금 여기 새로 일을 하는 데가 한 이제 2개월 좀 넘었으니까 그 사이에는 제가 공백이 있었죠. 충분히 유튜브를 할 수 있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1월 초에 갑자기 이쪽에 이명이 생겼어요. 이명이 먼저 온 게 아니라 귀가 먹먹해지는 현상이 먼저 오더라고요. 가만히 앉아서 이제 TV를 보고 있는데 귀가 물에 이렇게 푹 빠지듯이 쭉 이쪽 귀만 먹먹해지더라고요. 뭐지? 대수롭지 않게 처음엔 생각했는데 하루 종일 먹먹한 증상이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갔는데 돌발성 난청 이제 증상이라고 하면서 청각 검사를 했죠. 귀가 먹먹해지고 찡하는 이명 증상이 나면은 돌발성 난청일 수도 있다라는 이제 의사 선생님 말씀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청각 검사를 했는데 이쪽 오른쪽 귀가 정상보다 떨어지는 데시벨이 있었어요. 약을 먹고 또 며칠 지나서 또 가서 또 검사하고 또 가서 검사하고, 그 이명 소리 자체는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공황장애가 있거든요. 이 소리가 평생 갈 수도 있다고 의사 선생님이 딱 말씀하는 순간 공황장애가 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 이명 소리가 앞으로 평생 동안 달고 살아야 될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공황장애가 오고 숨이 안 쉬어지고 막 그런 증상이 생기니까 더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2월 달까지 진짜 힘들었어요. 돌발성 난청은 청각을 잃을 수 있는 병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돌발성 난청은 아니었어요. 계속 검사를 하면서 돌발성 난청이 아니다라고 그 의사 선생님이 확실히 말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 달 동안은 아, 내가 이제 귀가 안 들릴 수 있구나 라는 걱정 때문에 유튜브는 뭐 아예 생각도 못했고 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귀가 안 들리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지라는 막 그런 걱정? 그런 것 때문에 1월, 2월 달은 걱정과 공황장애로 좀 힘들었었죠. 아예 그냥 멍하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돌발성 난청은 아니라서 청각을 잃지는 않았는데 이명은 계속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 이제는 왼쪽까지 생겨가지고 오른쪽은 계속 있고 여기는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그러는데 이제는 그래도 조금은 이제 익숙해졌어요. 이명도 이제 몸에 이제 노화가 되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잖아요. 늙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노안이 심하다 보니까 잘 부닥쳐요. 그래서 멍도 많이 들고 지금 일하면서도 좀 많이 불편해요. 늙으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 젊음 금방 갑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될 거예요. <laughs> 이거만 먹고 잘게요.
너무 써. 아이고 추워. 잠깐 끌까? 아, 이렇게 조용하네. <laughs> 조명 때문에 뜨겁네. 로또는 내일 당첨 발표하니까 내일 당첨되면 재밌게 또 해드릴게요. <laughs> 인생 로또밖에 없다. 아유, 어쨌건 지금 재산이 제로거든요. 다시 이제 모으면 되는 거니까. 말이 그렇지 언제 모으냐. 금방 모아. 열심히 아끼고 안 먹고 안 쓰고 그러면 되지. 아이고, 한잔하시. 아우, 조명 뜨거워. 아유, 아, 야, 더워. <laughs> 하면서 봐. 더워서 잠깐 또 켜야지. 아, 우리나라 너무 더워. 응? <laughs> 너무 더워. 어떻게 살아? 겨울에는 춥고 여름엔 되게 덥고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아, 확실히 여름에는 레몬이야. 응? 어쨌건 저의 시골 생활 아니지, 목표 달성 아니지. 어쨌건 저의 돈 모으는 과정 기대해 주세요. 병도 모아. 이제 병도 모아서 팔아야 되고 폐지도 모아. <laughs> 돈 모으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근으로 100억 벌기. <laughs> 다 팔 거야 나. 요즘 지금 당근에 다 팔고 있어요. <laughs> 온도 몇 도야? 당근 온도 보자. 한 이만큼 멀어져야 보이니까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어디 보자. 오늘 못 팔았어. 짜증나. 43.6도. 인간의 체온은 넘어섰지. 인간이 아니란 얘기죠. 점수가 이렇게 높아요. 빨리빨리 다 팔아. 간쓸게 다 팔아. <laughs> 빨리빨리 돈 벌어볼게요. 공병 팔고 그런 시간을 유튜브 하라고요? 아, 유튜브에 돈이 안 들어와. 이것들 그냥 유튜브 지금 얼마 들어온지 알아요? 한 달에 2달러. 2달러! 2달러 들어온다고. 그렇게 노력해서 만든 영상들이 2달러. 그것도 차박 영상은 안 들어와. 평탄화, 창문 가리개, 먹 돌리기, 이 세 개가 제 채널의 주 영상이에요. 차박 영상 올리면 유튜브가 싫어해. <laughs> 어? 야, 너 다른 거 올려 그러잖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루 종일 등이 가려워서. 효자손, 아, 효자손. 여자친구 손 필요. 갑자기 아이템이 떠올랐어. 효자손은 왜 효자손이야? 요즘 효자가 어딨어? 여친손을. <laughs> 여친손을 해가지고 매니큐어도 딱 그리고 <laughs> 아이고, 야, 떼도 모르겠네. <laughs> 떼도 모르겠어. 어? 그거 해가지고 긁으면 너무 좋지. 여친 없어도 여친 손은 있을 수 있잖아. 응? 야, 여친 손 너무 좋았어. 야, 상표권 등록해. 여친 손 있는 거 아니야? 여친 손 빨리 검색해봐. 눈이 안 보여서 검색을 못해. 여친 손. 아, 가려워. 이렇게 사람이 필요에 의해 개발이 되는 거겠죠? 뭔 소리야. 여친 손. 아, 근데 미싱 사고 싶어. 갑자기? 그 미싱 팔았어요. 그거 가격이 올라서 산 가격 그대로 팔았어. 아, 그래도 산 사람 잘 산 거야. 아시겠죠? 안 보여. 눈 안 보여서 제가 나중에 알아볼게요. 아, 간지러워. 미싱 빨리 사야지. 할 게 많아. <laughs> 할 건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 시간도 없는데 돈도 없어. 아, 간지러워. 아. 다 때려쳐. 유튜브 망해라.
응? 다 먹었으니까 막잔 한 잔 하고 저는 이제 2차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먹을게요. 불 꺼, 나 정리한다. 아! <laughs> 조명도 끄고 배터리를 넣고 삼각대도 넣고 안주도 넣고 아싸리. 그렇지. 상은 내년에 쓸 거니까 깨끗이 닦아놓. 카메라를 여기다가 놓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따라오세요. 집에 가야지.